겹사피니아가 너무 이제 커져서 넓은 화분에 심으려고 합니다. 겹사피니아가 이만큼 이렇게 커졌어요. 엄청 커졌죠? 그리고 이렇게 늘어지고, 겹사피니아는 보시면 알겠지만 잎 여기 사이로 다 순이 다 올라와요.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 사이도 올라오고. 그리고 제가 사피니아를 작년에 키워보니까 통풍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런 잎이 돼 있는 거 이런 거는 다 따줘야 돼요. 어차피 여기 보시면 지금 보이죠? 여기로 이렇게 잎들이 다 올라와서 또 얘들이 꽃들을 다 물어요. 꽃을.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이 화분으로는 작아요. 그래서 넓은 화분, 잎이 넓은 화분으로, 어릴 때는 이렇게다가 넣지만 어느 정도 커지면 넓은 화분으로 분갈이 해줘야 돼요. 지금 보이시나요? 저 밑에 지금 소복이 올라와 있죠? 보여요? 보이죠? 지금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보다 지금 올라올 게 더 많기 때문에, 그리고 잎과 잎 사이에 지금 다 지금 저게 나오려고, 여기 보시면 잎과 잎 사이에 여기 잎 있는데 여기에 다 이렇게 나와요. 어느 정도 통풍만 잘 유지하고, 그리고 물을 얘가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햇빛도 아주 좋아해요. 그거만 맞춰주시면 돼요. 요거는 바터 3, 용토 7, 펄라이트 2, 계피가루 조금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노크에 제가 청진삭을 듬뿍 넣을 거예요. 얘가 의외로 벌레를 많이 타더라고요. 청진삭을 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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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섞이도록 이렇게 해주고, 섞였죠?
그 다음에 화분거름. 꽃을 계속 지금 꽃대를 이 상태로 어느 정도로 꽃을 피우냐면 서리가 오기 전까지 꽃을 피워요. 그렇기 때문에 듬뿍 듬뿍 넣어주면 좋아요. 화분거름 넣었습니다. 다이소. 그리고 다시 흙을 채우세요. 이렇게 한번 계속 땅땅땅땅땅땅. 너무 많이 두들기니까 제가 흙이 단단해지던데요. 이렇게 이 정도만 하고, 요번에는 이제 완전히 이 화분에서 살아야 되니까 제가 중간 마사, 세척 중간 마사를 넣을 겁니다. 세척 마사 넣었잖아요. 중립 놓고 이게 마지막이 아니고 바로 물을 줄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잎들, 조금 노란 잎들을, 통풍이 안 되는 잎들을 잘라 줄 겁니다. 그리고 물 줄 때 여기 지금 이게 흙에 붙었는 거 있죠. 잎에 흙 붙었는 거, 이거는 붓으로도 안 돼요. 그냥 여 위에다가 잎에다가 물을 주어야 돼요. 그리고 이 지금 뭐고 겹사피니아의 특징이 뭐냐, 벌레를 잡아요. 여기 보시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게 지금 잎에 다 있는 게 벌레를, 날벌레를 야들이 잎이 끈적거려요. 끈적거려서 다 잡아버려요. 조금 심한 거는 좀 띄줘야 돼요. 보세요. 굉장히 많이 잡았죠. 날벌레들을 이렇게 잡아요. 얘네들이. 이해되시죠? 요런 거는 좀 정리해 주셔야 돼요. 잎을 뭐 손톱이나 일반 큰 가위로 띄면, 손톱에는 제가 자꾸 손톱 사이에 이제 저게 까만데 이거 자꾸 습격이 급해 가지고 손톱을 해서, 근데 요게 다이소 가면 손톱 정리, 이렇게 손 정리하는 가위죠. 그죠? 보이죠? 그죠? 요거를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좋아요.
잎 정리용 가위도 사용해 보세요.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만져보고 여기가 까칠까칠하게 바삭바삭거리죠. 요거를 잘라주시면 돼요. 헷갈릴 때는. 이게 솔직히 저도 많이 헷갈리기 때문에 요 가위로 딱 잘라주시면, 여기를 딱 만져보면, 자르기 전에 요 부분을 딱 만져보면 딱 이렇게 뭐가 씨가 있다는 이게 지금 빈 거잖아요. 근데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거의 한 2시간 이상을 완전히 잎과 그리고 젖는 꽃들을 다 잘랐어요. 보세요. 다양하게 났죠. 근데 요 사이에 잎들이 다 이렇게 잎과 잎 사이에 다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기 때문에 요 사이 안에 노랗게 떴는 게 잎들이 있어서 햇볕을 못 봐서 이렇게 노랗게 떴는 거거든요. 이렇게 싹 다 정리해 버리면 다시 잎들이 싹 올라와요. 이 작업을 한 번씩 하셔야 돼요. 혹시 이제 뭐 벌레가 먹는다든지 뜬다든지 아니면 진딧물이 묻는다든지 아니면 여기 흰가루병이라 그러나 흰벌레들이 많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면 꼭 약품 처리하기 전에, 약 치기 전에 잎을 완전히 다 제거하셔야 돼요. 죽은 거는 잘라내고, 그리고 약 확 치고, 그리고 이제 며칠 있다가 물을 주시면 완전히 다시 또 살아나요. 사피니아 제가 샀는 이유가 이게 그만큼 생명력이 강하더라고요. 관리만 잘하면. 근데 이 관리가 제가 지금 2시간 이상 잎과 모든 거 다 잘라냈거든요. 행하죠? 고된 작업이에요. 꽃을 많이 보고 예쁘게 하려면 서리 오기 전까지 이거를 생명을 유지시키려면 중간중간 그런 작업이 필요해요. 작년에는 한 5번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올해는 처음 하는 거라요. 겹사피니아는 화분갈이하고 바로 물 주어도 돼요. 이 물은 비 올 때 받아둔 물이라요. 비 올 때 받아둔 물이나 아니면 하루 정도 수돗물 가라앉힌 걸 주셔야 돼요. 이렇게 직접 화분갈이하고 바로 주세요. 이렇게 바닥에 물이 떨어질 때까지 듬뿍 주셔야 됩니다.